아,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립니다.
근데 요즘에 좀 게임하는 거 하면서 느낀 건데 막 처음에 막 일 렙, 일 렙에 막 가는 게 많아진 것 같긴 해.
네.
그냥 다 일 렙에 어디 가자고 핑 겁나 찍어.
네, 맞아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좀, 인베 많이 가요, 그래서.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음, 개꿀. 풀 빼겠는데? 나이스. 그만 따라가죠.
오케이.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오사오 에이디 플래시. 닉네임 케이디투인데? <laughs>
두 개의 길, 그 사이를 전투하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또 가, 또 가는 거야?
아, 아, 아닌 것 같은데? 와드 한다고 그러는 것 같아.
아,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상거리 쪽 갈까?
한거리 쪽이요?
응, 응, 먼, 먼저 들어가 봐.
하나 할까요? 상대 레드 스타트 한데. 어, 걸렸다, 걸렸다.
가엔나 키리비.
뭐야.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다.
일삼오, 육삼오, 에스피플.
진짜 노플. 이거 그냥, 그냥 오면 따겠다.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일 레벨 싸워볼래요, 이거?
무슨 일이 있어도 평화가 최우선이에요.
나 궁, 궁 돌, 아, 만테라 돌았거든? 고고고고!
싸 엘레온 키리비.
잠시만, 잠시만요. 어휴. 잡았, 잡았나?
잡았네. 탈진 걸어줘, 탈진 걸어줘, 탈진 걸어줘.
힐 없어요.
아, 오케이.
아, 다,
뭐야, 솔킬이야? 아니, 솔킬 아니지. 나이스.
절대 아니에요.
흔들리지 말아요. 알고 덤비시죠.
이 조합 좋네, 은근. 저런 애들한테.
아니, 이게 일 레벨 풀 그냥 다 빠져가지고.
음. 아이고, 못 맞췄네. 미니언 맞췄어야 되는데.
아, 밀고 갈 수가 있을까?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집중하세요.
어, 그냥 한 방에 지워줄라나? Q?
싸 엘레사 키리비.
야, 그냥 칠게, 그냥 이거.
이거 그냥, 이거 그브 불러, 불러서 따죠, 그냥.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응? 아, 그럼 안 쓰면 안 됐는데.
어.
아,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아, 이거 한 방이네. 오케이.
음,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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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라스리안 온디.
뭐야, 그라스 여기 있다.
잠시만 애매한데, 그럼.
그라스 여기 바텀을 맞네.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그부, 턴이 안 나왔네, 그부.
근데 이러면 손해인데. 저기 둘 다, 오-
네.
알고 덤비시죠.
음,
이러면 약간 손해봤다.
평화가 함께하세요. 게으름 따위 게으름
이거 어떻게든 받아놓고 집을 가야 될 듯?
음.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악당을 처치하기 위해 자신의 악당을 가엔나 키리비.
어, 너무 빡센데.
아, 씨발, 너무 빡세.
이거 오면 딱이다.
너무 빡센데, 이거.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이거 스턴 맞춰 한번 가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야, 너 죽, 죽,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오호호.
어, 이제 딱 진짜 가야겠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 아무도 없는 곳에서
응, 이거 진짜 가다 가야 된다. 아, 나 받아먹고 갈게, 그냥.
에.
응. 동시에 가는 거 에바다, 지금 턴에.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이러면 충분하다, 근데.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집중하세요.
어, 일단은 뭔가 쟤네 빡세게 한다, 빡세게 해, 진짜로.
첫탄, 처음에 집을 못 가가지고 좀 말렸네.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맞아, 첫, 첫 귀환 타이밍이 좀 꼬였어, 우리가. 그, 그부, 그부 불러갖고 뭐
그브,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할, 해볼라고
예.
우린 성장했습니다.
하다가,
그라스가 좀 잘 봐줬다.
음, 그라스 타이밍이.
알고 덤비시죠.
근데 이제 스펠 돌았겠다. 그라스 아래 또.
둘 다 돌았어, 둘 다 돌았어.
변화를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평화가 엘레사.
잡았다. 아.
아, 나 쉴드 줄라다가 괜히 오래, 시간 끌었네. 아, 이거 좀 아깝다, 야.
아, 이거 딱 아다리가 그라스 안.
둘 다 풀, 얘, 얘 풀 썼고.
네, 풀 썼어요. 얘는 안 썼을 거예요, 아마.
칠, 십이. 십이 에스피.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나 신발 사갈게, 이거. 아, 뭔가 아쉽네. 이러니까.
흔들리지 말아요.
아, 그라스 그냥, 아, 근데 안 들어갈 수가 없었는데. 이거 우리, 우리 턴, 그냥 우리가 압박해야 될 턴이라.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지. 그라가스가 잘 봐준 건데, 이거. 이거 바로 갈래?
일단 Q가 없거든요?
게으름 따위 내 손에 라스리안 온디.
이거, 뭐지? 자이라 그냥 원콤이, 어, 잡아, 잡았다.
날 걸어놓고 죽었거든? 나이스. 게이드.
제압되었습니다.
게이드.
자이라 노점아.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어, 근데 오리아나가 저기 딱 붙어서 숨어 있었네.
그니까요.
소름 돋는 친구네.
두 개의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일단 제이스리.
집중하세요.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일단 요거 있다.
네. 얘네 저 끊어놓을 수도 있겠다, 이거.
라스리안 온디.
그거 가야 돼요.
어, 나, 나 그냥 돈 빨고 왔어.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아, 이거 먹고 와야겠다.
집중하세요.
아, 그라, 그라.
해답은 내면에
어, 나가겠는데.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와야, 씨.
어, 뭐야, 그라스 딜.
와, 아, 나 플래시, 아, 이건 내 실수다, 근데.
아, 라인 좀 밀어줘봐.
플래시를 못 썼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도 갔네.
아, 나 이거 죽었으면 안 됐는데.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나 이거 빨고, 이거부터 올리고, 피 먹어야.
집중.
야, 근데 그라가스 잘한다, 야.
어, 뭐야. 뛰었어.
내 소리는 없어요. 흔들리지 가엔나 키리비. 아이오.
어, 뭐야. 얘 왜 이렇게 잘해. 안 죽을 것 같은데.
평화가 함께.
나이스. 뭐야, 이 카서스 왜 이렇게 잘해.
신념으로 맞서 싸우세요. 집중하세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야, 이거 레드 들어와, 레드 들어와야 될 것 같은데?
우린 성장했어요.
오케이.
이거 무조건 오는데?
근데 저, 타원, 아, 뭐야.
음, 야, 여기, 여기.
어, 가자, 가자, 가자. 얘.
사 엘사 티리비.
아씨. 운 개없다. 사이언 궁 쓸 텐데. 아.
당했습니다.
으아, 운 진짜 너무 없다, 야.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어, 사이언 텔포 때문에 나까지 갔네.
사이언 호텔. 타워 쪽 밀지, 밀 것 같은데, top을?
평화가 함께.
뽑을 먼저 밀면 나쁘지 않겠다. 다, 그나마 다행이지.
알고
어차피 미드 얘 mana 없어갖고 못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우리가 감내한 고통으로 우린 성장했습니다.
아씨, 평타, 평타 왜 이렇게 약해.
흔들리지 말아요.
아, 모르고 Q 한 개 더 찍었네. 아, 근데 그라,
카서스 은근히 템이 그렇게 막, 막 나오진 않았네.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집중하세요.
그라 근데 데미지가 살벌하다, 근데.
네.
여기 그라?
그라스 좀 엄청 센 거 같아.
음, 맞아, 맞아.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아.
그라 좀 많이 세다.
두 개의 길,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망했다, top.
하나 된
노플.
아이오니아가 변하는
못 들어가줘요. 아유, 갔다.
평화.
아씨, 아씨! 아, 이거 스턴을 맞췄어야 됐는데, 우리가.
오케이. 아, 내 역시 없네.
야, 근데 확실히 세긴 세다, 쟤네 좋아.
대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예. 아, 그라스 때문에 밀어도 되나? 아, 못, 못 밀겠지?
최대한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우리 정글 너무 말렸다, 근데.
예. 카서스가 그만, 아, 아, 그라스가 뒤였네.
내 사랑이 없습니다. 하나된 마음과
딜그라 저거 딜이 예측이 안 돼. 어느 정도인지. 그리고 내가 R, 알큐를 썼는데 내 앞에 꽃, 꽃 있어갖고 알큐가 안 나갔어.
어, 그냥.
맞췄으면 이거 잡은 거였는데.
아, 맞아요.
대답은 내면에 가엔나 키리비.
음.
전통과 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
모르고, 뭐냐, 사이온 올 수도 있대요.
집중하세요.
아, 미드 죽었다, 이거. 나이스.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나 좀만 생각하고 있자. Top 너무 안 보이긴 한다.
아, 근데 이거, 아, 사이온, 아, 사이온 때문에.
라스리안 온디.
bottom인가?
알고
나 플 쓴다, 그냥.
아, 이게 슬로우 된다고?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그냥, 그냥 죽네? 도망갈 수가 없네.
내 사정은 이렇습니다.
근데 이러면
근데 이거 왜 얘네 너무 too much 했다.
아니야, 아니야. <laughs> 전용 소환했는데?
아니, 이 차까지는, 어차피 저희도 이 차, 이 차는 미드 일 차 밀어서 상관없어요.
사 엘라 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아이오니아가 변한
네, 전령 삼 차까지는 못 가요, 얘네.
우리 이 미드 이차 못 밀어, 근데.
아니, 아니, 사, 이거 top 이 차 밀었어요. top 이 차.
아, 어, 뭐야. 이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니, 그거 이상해, 근데.
두려워해서는 안 돼요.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
개새끼.
오케이. 이건 잡은 거 크다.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laughs> 존나 무서워, 야, 존나 무서워. <laughs> 존나 무서워, 야.
딴따란, 딴따란.
아, 이거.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와, 나 이거 만약에 이거 안 갔으면 죽었거든? 아까? <laughs>
아니네.
가엔나 키리비.
큰일 날 뻔했다르.
해답은 내면에 있습니다.
어, 그냥 싸우네.
뭐야, 뭐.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라스리안 온비.
아, 뭐야, 얘. 와, 그냥 원콤 나네. <laughs> 뭐지?
시간은 없습니다.
아, 원콤 났네. 안 돼, 원콤 날만하네, 투포랑. 아, 이겼다, 이거.
평화가 함께하시.
이겼다.
어!
딴따란, 도망가.
왔더, 진짜 그냥 데미지들이 말이 안 돼요.
우르곳은 언제 합류를 해주지, 이거?
그러게. 근데 오 대 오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쟤네 다물몸이라 갖고, 우르곳이 한 번 꼽으면 그냥, 어.
네, 카서스가
카스 딱 한 대 맞고, 우르고 공 맞으면 죽을 것 같은데, 이제.
다 잡을 것 같긴 해요.
하나된 마음과 정신으로 흔들리지 말아요.
쟤네 마, 쟤 뭐지, 마저만 가가지고, 쟤 마저 가가지고, 제이스가. 저랑 우르곳한테 좀 잘 놓겠다, 그거랑. 아, 우르곳 좀 잘리겠는데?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립니다.
어차피 플래시는 있어서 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 이, 이러면 뭐,
아이고, 이걸 썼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플래시 안 죽어.
두 개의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사, 엘라, 사, 키리비.
어, 없어요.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얘네 레드 왜 이렇게 항상 있는 거 같냐? 짜증나게. 아니, 씨. 계열받네.
아, 이거.
집중하세요. 알고 덤비시죠.
이거 제이슨 한번 볼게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전통과 지식은 현재가 사엘레사
들어가, 들어가. 아니, 들어가지, 바보야. 제 스킬 다 빠졌는데, 방금.
아, 저, 그 Q가 없어요. Q가 없어요. Q가 없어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없.
흔들리지 말아요.
시간 속
집중하세요.
적이 미쳐 날뛰고
진짜 게임 개쓰레기 게임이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야 합니다.
인정.
집중하세요.
나 근데 나 개빠르, 개빠르다, 진짜. 근데 바다, 여기 강가에서.
흔들리지 말아요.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음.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와, 저 우르고 궁 끊겼네.
어우, 죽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알고 덤비시죠.
어, 살려줘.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이거 지킬 수 있나?
우리의 운명은 확고합니다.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빤스런, 빤스런. 도망가야 돼. 뭐 없나? 오케이. 아, 이 정도면, 어, 다행이다. 불행 중 다행이다.
흔들리지 말아요.
허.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네, 보여주나? 아이고, 궁, 까비.
나 점화 걸어놨는데, 아, 점화 안 죽었어.
어, 궁 까비다. 뭐야, 이 쉴드는.
아, 제이스 여기서 안 갔어, 씨.
더블유 거리 되잖아.
못 잡나? 설마?
에이.
아이오니아가 변한다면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어요?
에이. 어, 개늦게 잡아놨네.
아, 잡았다.
우리 하나까지?
아이고.
게으름
왜 이렇게 못 잡아?
뭐야, 그거, 아, 뭐야, 이 새끼.
어, 뭐해, 그거 뭐해?
전통과 취향을 공존하는 것입니다.
그 방금 사람이 아니었다, 방금. <laughs> 그부, 그부.
어? 방금 좀 잘한 것 같은데.
아니, 그부, 그부.
아.
궁, 궁 클라스 지렸다, 그냥.
그분 왜 저걸 못 잡고 있냐?
<laughs> 아니.
신기하긴 했다.
그 사이로 전진하겠습니다.
아, 이거 일로 오, 오는데?
될까요? 네, 그거 뭐지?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와봐. 씨발, 이미 걸렸다.
아니, 아니, 이것까지는 안 돼. 이것까지는.
평화가 함께하시길.
내가 그, 지금 궁이
아이오니아가
나 이거 있어갖고 돼.
없어서 그렇게 센 게 아니야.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되긴 해. 어. 네가 이 맞추면 잡았어, 근데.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지크 있어서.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어, 게임 근데 이상하다, 야.
아니, 그거 top을 왜 밀어, 이 자식.
변화를 두려워해선 안 돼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빨리 십일 레벨 찍어야 되는데, 나.
흔들리지 말아요. 해답은 내면에 있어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그라우스.
전 라스리안 온디. 집중하세요.
저, 할만하지 않아, 너? 오호.
살려줘! 살려줘!
바론.
바론 갔다.
야, 우르고 지렸다, 근데, 방금 어그로.
인정.
우리가 감내한 고통은
이제 자이라 빤, 빤, 빤스 먹고 뛰어올 거거든? 조심해라.
오케이.
아니다, 아니다, 여기로 왔다. 이거 바로 용까지.
큰
너 탑가, 너 탑가, 너 탑가.
아, top 밀어야겠는데?
어, top 먹어야지. 저, 저 웨이브 너무 크다.
게으름 따위 내 사전엔 없습니다.
아, 이 와중에 또 레드 있네, 적팀. <laughs> 지겹다, 이제.
알고 덤비시죠. 가엔나
가고 있긴 한데, 좀 멀긴 함?
어, 뭐야, 뭐야, 뭐야.
집중하세요.
아니, 아, 아니, 저거 진짜. 이게 이상해.
화선 좋네. 이랩 차이 앞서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알고 덤비시죠.
사이온, 아니, 못 잡겠다.
흔들리지 말아요.
뛰어볼게.
아, 그래도 한번 가보죠.
위로 쬐는데?
집중하세요. 우린 반드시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어디 갔지?
안 되겠다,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뭐야, 얘. 어디서 공 쓴 거야? 어, 뭐야, 집 갔었네? 나이스.
아, 텔, 텔 탔나? 집 간 거.
아니야, 아니야, 집 간 거야. 저 위쪽에서 집 갔네.
우리가 감내한 고통만큼 우린 성장했습니다.
뚫어야 되는데, 우리.
평화가 함께하시길.
사이온 아디폰? 아이디폰이 뭐야?
모르겠어.
사자후?
전통과 공존하는
사자후 쟤 외국인인 걸로 아는데.
아까 한국말 쓰던데.
아, 그래?
네.
집중하세요.
오리아나 top.
쟤 외국 선수라고 했는데, 누가?
라스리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 뭐야, 이게 왜 발동, 아, 맞다. 같이 발동되는구나, 이거.
흔들리지 말아요.
나이스!
평화가 함께하시길.
카서스 캐리 인정.
변한다. 저 역시 따르겠습니다. 가엔나
아니, 존냐가 몇 개요?
아, 야, 쟤, 쟤네 존나 짱 많아, 근데.
이 한타만 존냐 세 개 왔다.
패배입니다. 집중하세요. 패배는 일사 엘사 흔들리지 마.
나이스!
이제.
영상 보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존나 힘드네.